안녕하세요. 중국에는 추운 겨울밤에 손님이 찾아오면 술 대신 차를 대접하니 죽로탕이 끓어오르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차를 매개로 스스로를 사랑하고 타인과의 친목 관계를 유지하는 데 커다란 의미를 두었습니다.
찻잎이 물에 들어가면 그 맛에는 중국 오천 년의 역사와 문화가 깊이 간직되어 있습니다. 예로부터 중국은 차의 고향으로 불리웠고 중국에서 세계 최초의 차나무를 재배하였으며 사람들은 차를 인간과 천지를 연결하는 하나의 삶의 방식으로 여겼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중국 전통차 문화의 매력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고전적이면서도 차향이 가득한 찻집을 방문해 중국의 십일호 차 예술을 체험해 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타예사 언니는 우리에게 차에 필요한 도구로 차, 그릇, 찻잔, 주전자, 전기나 알코올로 사용하는 화로, 탑반 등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전통적인 차예술은 다구를 준비하고 물을 선택하며 불을 취하고 물이 끓기를 기다리며 차를 익히는 과정을 가리킵니다. 수질이나 온도에 대한 연구가 매우 엄격하기 때문에 차를 잘 우려내는 것에 따라 차를 우리는 사람의 실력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중국인들은 손님을 대접할 때 차를 대접하는 관습이 있으며 그에 맞는 차 문화가 형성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손님에게 차를 따를 때 차잔의 칠십 퍼센트만 채우고 양손으로 차잔을 들며 차를 따르는 차례가 있고 손에 손을 얹는 등 손님에게 예의를 갖추는 문화가 있습니다. 타의 차 언니의 시연을 통해 우리는 내적 수행을 강조하는 유교 전통차장과 맑고 깨끗함을 강조하는 동양 철학차장을 체감했습니다.
围炉煮茶는 윈난의 화탕구이차에서 유래했으며 호미구이차라고도 합니다. 집안에서 물을 끓이거나 밥을 짓는 화덕에 불을 사용하는 것으로 먼저 토끼 항아리를 화덕 위에 올려놓고 찹쌀을 구워서 향을 내고 그 다음 차를 구워서 향을 내는 것입니다. 최근에는围炉煮茶가 젊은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여유로운 시간에 세네 명의 친구들이 모여 함께 불을 지피며 한가하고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좋은 사교 방식입니다. 오늘 다의 문화를 체험하고 전통차의 오랜 역사를 들여다보면서 중국차 문화의 예절과 미덕을 함께 경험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